특수 청소 전문 업체를 만나 실상에 대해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20대 연령이 가장 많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통계를 내봤거든요. 예, 20대 연령층이 가장 많아요. 정말 외형적으로 봤을 때 이분이 쓰레기집이 살 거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예, 그냥 일반인이랑 똑같아요. 심지어 냄새도 안 나게끔 향수를 굉장히 많이 뿌려요.
실화탐사대가 취재한 두 사례 역시 20대, 그중 현재 남아있는 쓰레기집은 수민 씨가 살던 곳. 청소 전문가와 함께 쓰레기집 영상을 분석해봤습니다. 전문가는 수민 씨가 버려둔 쓰레기들에서 흥미로운 지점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게 이런 거는 이제 냄새가 나는 음식물들을 이제 냄새 나니까는 절로 버려놓은 것 같아요. 나름 그래도 분리수거를 한 겁니다.
여기서 분리수거를 한 거라고요?
그들만의 구역이 있습니다. 옷은 이쪽, 뭐 액체 컵이나 음료수는 이쪽, 배달 용기는 저쪽, 뭐 박스는 저쪽.
아, 나름의 구역이 있었어요.
예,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
한번 쓰레기로 망가진 집을 복구하는 데 드는 비용은 최소 수백만 원대, 시간은 최소 일주일이 걸린다는 겁니다.